안녕하세요. NFT 작가 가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저작권에 관한 내용입니다. 저작권은 내가 침해를 할 수도 있고 침해를 당할 수도 있다 보니 열심히 준비해 왔습니다. 그런데 창작을 하다 보면 내가 작업 과정 중에 나도 모르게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이 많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그럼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저작권이 무엇인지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저작권은 작가가 창작한 순간 발생하는 자연적인 권리입니다. 국경을 초월해서 보호를 받고 있지만 국가별로 처벌이나 대처는 다릅니다. 한 개의 창작물에는 2차 저작물 작성권, 전시권, 초상권, 공연권 등등 다양한 권리가 얽혀 있는데 이는 자신이 만든 것에 대해 사용과 수정에 관한 모든 권한을 주기 위함입니다. 그 중에 조금 특이한 초상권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실제 사람을 사용하여 저작물을 만든 경우 특정인을 인식할 수 있는 얼굴, 목소리, 스타일이 들어갔을 때 창작물 제작자와 저작물 속의 특정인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항상 이야기가 나오는 2차 저작물 작성권은 창작자에게 직접 허락을 받지 않았거나 창작자의 자유사용 허가가 있는 것이 아니라면 사용하지 않으셔야 합니다. 그럼 이제 작가님들이 가장 걱정하시는 내가 은연중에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을까 하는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어디서 무언가를 본 적이 있다 하는 경우 그 아이디어의 원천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저작권의 경우는 저작자의 사후 80년이 지나게 되면 소멸하게 되는데 그렇게 오래된 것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2차 저작물의 경우 권리 소멸 기간이 따로 적용되니 저작 원본만 사용하셔야 해요. 그럼 이제 정말 많이 들었던 이야기인데 정말 해서는 안 되는 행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유명 IP의 캐릭터를 활용해서 작품을 만드는데 나도 그래도 될까요? 물론 NFT는 현재 무법지대인 게 맞아요. 저작권에 대해 지켜지지도 않고 있고 실제로 유명 캐릭터나 사람에 대한 사용이 무분별하죠. 하지만 작가로 활동하실 분들이라면 창작물에 대한 무게를 다른 사람보다 예민하게 느끼셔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흔히 하는 이야기 중 원저작자가 2차 저작물 작가를 키워서 한 번에 잡아먹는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저는 사실 이 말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성공한 창작자는 바쁘고 성공하지 않은 창작자 역시 바쁘기 때문이죠. 원저작자가 해당 사건이 있는지 모를 뿐이지 침해당하는 것을 그냥 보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대부분의 저작자님들은 자신의 작품을 활용해서 어떤 활동을 해도 되는지 물어보면 굉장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직접 여쭤보고 사용할 것이 아니라면 작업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작성자의 취지를 훼손하거나 상업적인 손실을 입힐 경우 소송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일반적인 저작권 침해의 경우 사용금지 처분 정도를 받지만 저작권 등록이 되어 있거나 협회의 보호를 받는 경우는 그 이상의 처벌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일반인의 관점에서는 이게 큰 처벌이 아닙니다. 하지만 본인이 작가라면 씻을 수 없는 불명예라는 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만들어지는 2차 저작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물론 2차 저작물은 원저작자의 허락이 있어야 하는 게 맞습니다. 또 작가가 2차 저작물을 보더라도 그냥 내버려 두기도 해요. 그로 인한 홍보 효과가 있을 때도 있으니까요. 그럼에도 작가의 취지에 맞지 않거나 큰 수익을 내어 공식 굿즈와 헷갈린다면 원저작자로부터 언제든지 제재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원저작자의 마음이에요. 그럼 2차 저작물의 저작권은 어떻게 형성될까요? 2차 창작은 사실 허락을 받고 해야 되는 것이 맞으나 허락받지 않은 2차 창작물의 경우도 창작 행위이기 때문에 해당 작품에 대해 저작권이 발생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A 작가가 만든 캐릭터를 B가 허락받지 않고 2차 창작을 하였고 B의 2차 창작 캐릭터를 기반으로 C가 굿즈를 만들어 수익을 얻은 경우 A는 B와 C에게 모두 저작권 권리 행사를 할 수 있고 B는 C에게 저작권 권리 행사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자신의 창작물을 만드는 것은 어려운 것이 맞습니다. 은연중에 다른 사람의 것을 모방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나의 것이 소중하듯이 거대 IP의 상업작품이어도 그것을 위해 밤을 새웠던 창작자들이 있었을 것이라는 사실을 생각하고 저작물을 다뤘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NFT 작품의 저작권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개인이 창작한 NFT의 저작권은 작가가 가지고 있으며 판매는 저작권이 아니라 소유권을 판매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해당 그림을 활용해서 굿즈나 프린팅 액자 제작, 전시 등의 활동은 작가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자신의 작품을 구매한 소비자인 홀더에 대한 예의로 해당 행동을 할 때는 물어보고 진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추가적으로 CC0라는 것이 있습니다. NFT 판매 시 혹은 저작물 이용 시 CC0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작권에 대한 모든 권리를 작품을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유한 경우를 말합니다. 상업사용 외에도 복제와 변형까지 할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저작권 보호를 위해 한국저작권위원회에 등록하는 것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저작권은 창작과 동시에 발생하는 권리이기 때문에 등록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저작권이 보호받지 못하는 것은 아닌데요. 하면 좋은 이유는 저작권 입증 단계가 용이해지고 법정 손해보상 제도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것, 보호기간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 등의 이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등록해본 결과 작가의 의도와 스타일, 캐릭터 이름 등을 생각보다 상세하게 입력할 수 있었고 잘못 입력했을 경우에는 협회에서 수정 문자가 날아오는 등 꽤나 잘 관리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등록은 유료이며 해볼만 하다고 생각해요. 가시기 전에 세 가지 정리하겠습니다. 1번 NFT의 판매는 저작권이 아닌 소유권을 판매하는 행동입니다. 2번 2차 창작의 경우 작가의 허락을 받지 않는 한 언제든지 법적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3번 자신의 저작권 보호를 위한 활동을 알아봅시다.
다음 화에서는 NFT 작품의 다양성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